명예전당 선수만 출발합니다. 명예전당만 출발합니다. 즐겁게 하면서 네, 잘 다녀오세요. 네, 해누리 화이팅! 해누리 화이팅! 자, 이제 A그룹도
1km 4분 38초. 2km 4분 48초. 3km 4분 38초. 4km 4분 39초. 5km 4분 40초. 6km 4분 31초.
정두식 씨 참 반갑습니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63년생 토끼띠 대구 체린클럽 대구 달마클럽의 박인수라고 합니다. 정두식 씨하고 저하고는 한 20몇 년 전에 그때부터 서브쓰리 흔들흔들하고 이렇게 늘 했는데, 늘 보면은 우람한 근육에 보통 가죽이가 뛰는 모습이 참 멋있었습니다.
늘 뛰다면 서브쓰리 하셨는데 요즘 기록 어떻게 나오십니까?
저는 2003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서브 쓰리 하고 요즘은 내 마음대로 30분 차가 3시간 30분이 서브 쓰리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나이 60 넘어가면은.
예, 현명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예, 예.
7km 4분 37초. 선텐주 시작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그래도 열심히 하고 계시죠?
아이, 그냥 하는 거죠.
8km 4분 25초. 확실히 선텐주 하니까 기록이 땡겨진대요. 좀 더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청계천 진입했습니다. 9km 4분 24초. 여기서 10초 정도 더 늦춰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후반에 페이스가 뚝 떨어질 겁니다. 오늘 달리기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출발 전에 3도 5도, 지금 45분 지났는데요. 기온이 딱 좋습니다. 선텐 줄 아는데 춥지가 않다. 후반전에 힘들어서 퍼질 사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10km 4분 29초. 서브쓰리 페메들이 지나갑니다. 11km 4분 30초. 안녕하십니까. 야, 이렇게 많은데 몇 명이 들어오겠노? 12km 4분 36초, 13km 4분 40초, 14km 4분 33초. 절 개봉합니다.
지금 먹고 있는 코다 에너지젤은 점도가 낮아 목 넘김이 쉽고 물 없이 먹어도 되는 호주산 젤입니다. 마라톤 훈련과 대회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에너지 젤입니다.
15km 4분 33초, 16km 4분 37초,
위해서 접속에 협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km 4분 31초, 18km 4분 36초, 19km 4분 27초, 20km 앞두고 있습니다. 일회용 BCA 먹겠습니다.
42km를 달려야 하는 마라톤 대회에서 근육의 데미지는 상상 이상입니다. 대회에서 일회용 BCAA를 공급하면 달리기가 수월해집니다.
20km 4분 26초, 21km 4분 28초. 타사 브랜드를 말하기는 그렇지만 달릴 때 먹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점도가 굉장히 높아요. 목에 걸립니다. 목에 걸려. 먹으면서 달리기에는 호흡 힘듭니다. 이 못 먹겠어요. 젤 때문에 페이스를 다시 살리기가 힘든데 천천히 다시 페이스 살려야겠습니다. 22km 4분 30초, 23km 4분 33초, 24km 4분 34초, 25km 4분 26초, 26km 4분 40초, 28km 4분 35초, 29km 4분 39초, 30km 4분 29초. 31km 4분 43초. 자, 힘난다. 가자. 자, 이제 10km만 가면 된다. 힘내자.